별로지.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그건가봐.
Diana, she always talks about you.
아니, 며칠 안 하면 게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그 그건가? 그 알츠하이머 환자가 전세계에 일억 명인가? 십억 명인가 그렇다며. 나도 알츠하이머인가? 아이씨. Hitman Absolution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한 시간, 길면 두 시간 정도 할 거예요. 퀄리티는 기대하지 말고. 스타트. 이거 보고 싶었대. 얼마나 좋아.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뭐야, 마리오. 이 gamble 중독 마리오 이거 안 봐도 되는데?
Sir, we found him. Birdie was right. He's in Hope, South Dakota.
And the girl?
이거 강제로 봐야 돼?
She's not with him.
아, skip이 안 돼.
Okay, people, listen up.
아, 한 번 더 보세요.
I'm giving a green light on this operation.
이제 두 번째로 보는 거니까 내용은 신경 쓰지 말고 마리오의 매끈한 몸매를
I want forty-seven's head on a platter in front of me ASAP.
Sir, don't you think that our priority is on reacquiring the girl right now?
확인하십시다. 뭐, 뭔 소리야? 그래요. 이 둘의 관계는 대체 뭘까?
No, Jim.
그런 숨겨진 뒷이야기도 좀 생각해봅시다.
First, we neutralize the rogue element that started this mess.
이 둘은 이렇게 eye contact를 강하게 하고 있고 서로의 담배 냄새와 입 향내음을 진하게 맡고 있는데 아무런 찡그림조차 없죠.
He'll know where she is. Trust me. We get forty-seven, we get the girl. We can't afford to fuck this up!
대체 무슨 사이일까? 그런 걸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을 좀 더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겠죠.
It's time to...
그리고 레니를 면도시킬 시간이 다가왔어요. 심슨 친구 레니 알죠? 그 레니가 아니에요. 어휴, 깜짝이야! 이거 그거죠? 처음에 이 두 명 아주 소리 소문 없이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갈 수 있습니다. 이 경찰이 이쪽으로 갔을 때 이 두 명을 여기서 제가 쏘면은 경찰이 못 보겠지. 왜냐면 골목에서 총알이 날라갔어. 근데 둘이 죽었는데 돌아와 보면 나는 여기 이 뒤에 있는 저걸 숨을 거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상한 거지. 골목길에서 총알이 날라왔는데 아무도 없어. 도시전설이 되는 겁니다. 일단 위에 있는 저 세 명, 오른쪽 위에 있는 세 명이 레니의 따까리들 세 명이래요. 쟤네들을 학살하는 게 이번 임무입니다. 내가 이거 잠깐 파트 몇 개 남았는지 봤는데 미션이 열두 개인가 남았더라. 이거 포함해서 가공할 만큼 남았더라고. 저 둘이 그 은밀한 대화를 나눕니다. 그러면은 뭐, 뭐 지금 살짝 귓속말로 저기 앞에 있는 카페에서 좀 기다리지 않을래? 해가지고 얘가 이 저쪽으로 갑니다. 이때 앞에 있는 두 놈을 처리하고 재빨리 튀어서 뒤에 있는 저 안으로 들어가면 두 명은 먼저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죠. 저번에 시행착오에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아주 손쉽게 두 명 먼저 처리하고 갈 수 있는. 어여가! 갔지? 호호호호호호호! 스리슬쩍! 자, 저 녀석들은 이제 지구상에서 존재가 사라졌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런 쓰레기들의 자손들이 태어날 뻔했어. 뭔 소리야. <laughs> 아주 간단했죠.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자, 그리고 이렇게 나간 다음에 한 놈을 처리해야 되는 나, 마무리로 이 한 놈이 어, 한 놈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게 문제예요. 얘 일단 나가, 얘 일단 지나가면은 그때 어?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는데 쟤를 처리한 다음에 가는 것도, 얘 처리하고
Shit is off, man. For real. Most definitely this shit ain't right. What the hell?
어여와.
You sick bastard!
너 입 닥치지 않으면 쏠 거야. 들어갑시다. 아니야, 시체, 시체, 시체. 시체 끌고 와.
Do not worry, I'll...
버려. 버린 다음에, 야, 뭐야! 뒤에 다 왔잖아!
Just give it up, man.
아니에요. 아, 잠깐.
Oh yeah, that's right.
아, 동료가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Smart move, mister. Now you just stay calm and don't you move an inch.
뒤졌다, 개자식들!
You and I are gonna have a nice little chat down at the station.
You really don't want to do that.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겠어. 스리슬쩍 모두가 사라지길 기다린다. 시체 치울 틈 따위 없어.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학살하면서 갑시다. 안 되겠네. 쟤네들이 진정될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머나 세상에, 동료들이 죽었어. 모두들 길바닥에 뻗었잖아. 한 놈은 옷까지 벗었네. 이런 주사가 있기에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개가 돼요. 길거리에 저렇게 팔까지 벌리고 자는 거 봐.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놈 빨리 사라지고, 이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이 민간인들인데 저놈들은 나를 알거든요? 근데 경찰들은 저는 몰라요. 결론은 뭐냐면 저놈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가면 나 이제 모를라나? 여기 어디 갈 수 있는 루트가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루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
Find you, cue ball.
근데 아, 뭐야 이거.
We're gonna find you.
루트가 없어. 뭔가 있을 법도 한데 분명 뒤로 돌아가는 데가 있을 거란 말이야. 없네요. 염병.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네. 이쪽도 아니고 나가야 될 것 같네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안심하세요, 무고한 시민 여러분. 저는 이 뒷길로 사, 뒷길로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배트는 가지고 가겠습니다.
Come on out. Get messed up.
어... 룰루룰루룰루루 루루루루루루루. 아무것도 안 일어났네? 여기 있네 얘가? 뚜뚜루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
Chloe love?
가스폭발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네. 녀석. 뒷문에 접근하라. 아니 이렇게 평화롭게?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아,
Come on, come on. Where the hell's the damn doctor? I ain't got all day.
저기 있지 뒷문이.
The police is all about the cheese they extort.
아니 이렇게 수월하게?
They blackmail, they squeeze with ease. Every brother in the hood. Hey man, this is a public area.
조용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문이 이쪽에 있을 거예요 아마.
Brother.
그냥 가면 돼 이제. 룰루루 라라릴라라룰라랄랄랄라
Do I know you from somewhere? From Bubba?
What are you doing?
라라랄랄라. 가자.
뒷문 어디야? 여기네? 충성! 보지마요! 뒤돌아보지마! 뒤돌아보지마! 담배 피고 있어. 그 역시 역시 나야. 완벽! 완벽! 대완벽! 단 한 명의 목격자도 없었죠. 완벽한 암살. 이것이 바로 원 히트맨. 아니 계속되잖아? 이런 씨! 두 놈이나 더 있네? 레니의 갱들을 제거하라. 레니를 납치? 갱들 제거하고 납치를 하라 이 말이겠지. 얘들아, 뭔 일 있어? 무슨 일이야?
Excuse me. Come here for a second. You see this bottle? You see what it says? Uh, spicy sauce?
매운 소스? 야, 이, 앞으로 와봐.
That's right. Now, I do believe that I asked for hot sauce.
앞으로 오면은 저거
Not pleasantly seasoned sauce or wuss flavored sauce.
불 좀 터트리게. 폭발 좀 해보자. 나 예술 작품 좀 하나 만들어보고 싶으니까.
Hot sauce. Lenny just took out fifty men single-handedly. You think he's gonna be impressed with the hotness of this sauce? I think not, my friend.
그 다음에 다시 숨으면 되지.
I think not.
아니, 앞으로 좀 와. 안 와?
Uh, uh...
안 죽었어!
Are you kidding me? We just going in there like we didn't see it?
봤나? 봤네? <laughs> 다시 할게요. 폭발로 안 되네. 마지막 체크포인트. 폭발은 안 되고. <laughs> 보안관 복장으로는 안 되나요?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휘발유통이네. 레니를 납치. 어디라고?
열려진 창문이다. 아, 일단 이 밖에 있는 놈 말고 안에 있는 놈부터 처리를 하자. 망치. 야구방망이보다 나을 것 같아요. 아니, 내려가, 이면 내려가. 그리고 안에 있는 놈부터 처리하고 밖으로 나갑시다. 저게 뭐지? 일단 얘는 여기 안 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자. 렌치 같은 게 있으면 전선을 끊을 수 있겠군. 렌치 여기 있네? 전선을 떼어내라. 다음에 레버를 당기면 어떻게 돼? 일만 볼트의 전류. 아, 이거 그거다! 아닌가? 얘 아닌가 이거? 그냥 당기면 죽지 않나요 이거? 레버를 당기면 죽나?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런 도끼. 아니, 도끼 안 돼! 렌치가 짱이지. 이 피... 이거 근데 어디가 전기가 통한다는 거야? 도통 알지를 못하겠네. 샷건 총알들. 그러다 올라갈게요. 연결선을 잘 보면 여기 끊어져 있긴 한데 이거는 저 병으로 얘를, 이 앞에 있는 애를 유인해가지고 얘를 죽이라는 것 같은데 굳이 죽일 필요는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죽일 필요 없네요. 없을 거야 분명히. 아니면 저걸 해놓으면 뭔가 있나봐. 뭐야 여기. 이게 안 보여?
뭐하는 놈들이래?
That I asked for hot sauce.
안에 누구 있나? 들어가 보자.
Hot sauce.
안에 사람은 없고 여기 감출 수 있는 거 하나.
Single-handed.
이건 누군가를 진정시킬 수 있다. 해치지 않고도. 수면제. 그럼 수면제를 어디다가 써라 이 말이겠지. 여러가지로 복잡하게 돼있네. 렌치를 망치로 바... 누가 들어왔나? 타겟 노리기 힘들어. 이건 암살 자체가 쉽지 않겠네요.
The things people do to get some screen time these days.
이 층에는 아무도 없지.
It's pathetic.
저기 안에 뭔가 있다.
That's what it is.
이거 구급약 아니야?
You know what we should do? Stop watching. Just stop watching and set a good example. Maybe the idea would spread, you know? Like, uh, the domino effect. We could save a We owe it to
여기로 나가라는 것 같은데? 총은 못 가지고 가고.
Stop watching.
아, 저것도 좀 댄스댄스 하고 있는 거 봐.
Really?
사고가 일어났어. 뭔데? 누가 죽었어? 어, 애, 하나, 애 하나가 죽었어. <laughs> 야, 메이슨, 너 왜 죽었어?
Lenny Dexter, outcast, black sheep. He took the girl to earn his father's admiration.
<laughs> 야, 메이슨!
Of all
아니, 저 자식 왜 죽은 거야? <laughs> 아니, 뭔 일이 일어난 건데? 복상사 있냐? 레니는 살아남아야 되고 죽여야 될 저놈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데
Lenny! Mister Dexter!
바깥에 있네? 얘가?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얘 안에 있는 놈 죽었네? 얘 안으로 들어오는구나. 갱으로 분장 안 해요? 갱으로 분장하려고 하는데 그 갱을 잡기조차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애들만 죽이고 보안관 복장으로도 어느 정도 하지 않을까?
Well, good. You got, got nothing to complain about. You better remember that.
뭐 하지도 않았는데.
Why don't you swing by the barbecue? We got something on
여기서 죽이자 쟤 그냥. 아이 레니 저 자식 둘이 한 방으로 가. 둘이 한 방으로? 합방? 또, 또 밖으로 나가지. 아 진짜 이거 그거지. 음양 화합을, 아 양, 양양 화합을 이루는 거지. 저것들, 아 이거 레니 납치하려면 근데 어차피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체크포인트도 없지? 일단 숙인 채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세 명이나 있어. 미쳤는데?
Tried Brady's buffalo wings, didn't you?
Hey, hey, hands off the pizza.
얘들아 안녕?
Man over in a hurry.
We made it especially
Ah, I'm so bad with faces. He looks a bit like that.
Chicago style.
Stand up, man. Walk like a person. Come on.
바깥에 둘이나 있어? 아니 뭐 쓸모 없는 거 잔뜩 넣어. 잔뜩 가지고 오네? 아 놓쳤다.
Professional.
못 찾겠지? 제발.
Look, uh, I hear something weird in the vicinity. I'm going to check that out, okay?
Holy shit. All right, man down, man down.
Good, yeah.
아 일단 들키진 않았어. 아 갱 죽이는 건 왔다 갔다 해야 돼서. 근데 어차피 밖에 나가야 돼요. 왜냐면 레니가 바깥에 있는 거 같으니까가 아니네? 안에 있구나. 아 바깥에 있는 거 같은데?
You guys see anything? Gotta be here somewhere.
일단 레니를 납치하라는데
Negative. Nothing.
뭐로 납치하냐? 둘은 죽였어.
Lenny Dexter, outcast, black sheep.
아 이것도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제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He took the girl to earn his father's admiration.
체크포인트가 난감해져서.
Of all my enemies, he is the weakest link. Making him talk will not.
어... 그러니까 납치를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납치하냐가 관건이죠. 애들이 경계를 안 풀어.
오는 거 같은데? 누구? 애들 오네. 완전 샅샅이 다, 지, 다 뒤지는구만.
Come on now, what's happening?
와씨, 더럽게 많아. 총까지 들고.
You should have stayed in bed.
안 보이겠지?
Use your eyes. Anybody see
<laughs> 야, 근데 눈, 눈이 마주쳤는데 어떻게 몰라?
Hey, man, you really want down like you're a table or something?
얘들아! 삼형제 뭐하니 얘들아?
Just
아, 좀 꺼져봐. 나 좀 나가게.
dignity.
뭐야 또 넌? 내 숨소리 안 들려? 일단 나가자.
Secure perimeter around the area. Now, do it now. Secure perimeter.
얘 죽이고
Thought it was you.
못 갈아입어. 와,
Hey, you all right? You all right there? Guys, guys, where the hell are you? Shit is off! Just fucking bring it on, man. I'm ready. Come on, stop fucking with me.
레니 어딨어? 쉣. 아무도 없어요.
Guys, guys, Oh, man. Oh, man, this is bad, man. This is a fucking slaughterhouse, man. This is terrible.
나보고 나쁜 놈이래. 지들은?
Fucking check over there. It's clean, man.
아무도 없어.
I got nothing. It's clean.
뭔가 보이지만 너희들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이런 거지 같은 놈.
Hey.
레니! 아, 진짜. 저 <laughs> 얘부터 처리하고 가야 되겠네. 안 되겠다. 쟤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가는 길에 저 보안관도 처리해야겠다. 처리를 안 할 수가 없네.
Excuse me.
Come here for a second. You see this bottle?
레니만 죽일 수 있나?
See what it says?
Uh, spicy sauce?
That's right. Now I do believe that I asked for hot sauce, not pleasantly seasoned.
신문 읽는 보안관.
Insane here or what?
얘가 몇 발로 안 죽네. <laughs> 몇 발로 안 죽어. 밖에 있는 애는 그 진정제 같은 걸로 처리를 할 수 있을 것도 같고, 신문 읽는 보안관 옷을 뺏어서 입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보안관 옷이 똑같아서 저기 있는 애랑 아마 저랑 옷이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카멜레온 나와 있을걸요? 어, 경찰관, 경찰관, 배관공, 이발사, 기계공. 오, 배관공도 있어? 어, 거지 같은. 저놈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얘들한테 다 들키나 안 들키나 한번 보자. 들키네.
Excuse me. Come here for a second. You see this bottle?
총 말고 무기로.
See what it says?
그렇지.
Uh, spicy sauce?
That's right. Now I do believe that I asked for hot sauce, not pleasantly seasoned sauce.
이거 확실한 건 전기줄을 하면은 바깥에서 안에 있는 놈 하나를 죽일 수 있어. 안에 있는 놈이 일단 머지않아 죽거든요? 전기 먼저 해두고 그 다음에 보안관 얘는 그냥 처리합시다. 저 사람이 뭐가 어떻게 됐든 그냥 처리해요. 안 되겠어. 방말 바꾸고 그냥 네가 뭐가 됐든 처리할 거야. 그렇게 알아. 레버 당겨놓고. 저놈은 그냥 나쁜 놈이야. 저 녀석은 안 될 놈이야. 큰일 날 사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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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at are you doing, man? Crawling around like that? Who are you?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여 들어가. 얘가 이제 죽겠지? 죽어라! 뭐 하는 거야? 야, 뭘, 뭘 넣는 거야, 거기다가! 아니, 씨. 이상한 성벽 때문에 죽었어. <laughs> 야, 고통스럽게 죽었어. 그놈의 성벽이 문제였어.
얘 하나가 죽었어. 근데 얘들아, 내가, 내가 잘못한 건 아니야? 알지? 네 친구 성벽이 좀 이상했어.
Man, oh man.
아마 그걸 거야. 오줌 싸고 있었겠지.
Goddamn curse, what that is.
다윈상감인데? <laughs> 야, 친구가 죽어가지고 너무 슬프지? 그러면 너도 같이 가자.
Yeah, bro. Yeah. Do the hide and seek.
이런 염병.
He, he hid right in there. Come on. What a clown. Now, I get, I bet you're asking yourself, how did he know I was hiding in there?
다시 해야겠네요. 아, 진짜. 아, 진짜. 씨. 저 녀석 죽는 거 또 봐야 되겠네. 아, 나 이런. 좀 신중하게 행동합시다. 보안관.